태양을 삼킨여자에 대한 분석을 하고 다음 이야기를 예상하는 리뷰를 해볼 텐데요. 민두식이 정말 많이 고민을 하고 있네요. 민두식도 참 대단한 인물로 보이는데요. 루시아를 좋아하게 되었으면서도 민두식은 지금 회사와 민경채 때문에 가만히 있는 겁니다. 민경채가 아직 그 일을 모르기 때문이죠. 민경채가 과거 정말 좋아했던 남자가 있었는데요. 그 사람과 사이에서 나온 친자식이 바로 민세리고요. 하지만 민경채는 그 사람과 결혼을 할 수가 없었죠. 민두식이 아마 제대로 악행을 만들어서 그런 걸로 보이네요. 민두식이 둘이 헤어지라고 말을 하고 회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민경채는 그 사람을 포기하고 한국으로 들어왔고요. 하지만 민두식의 입장에서는 언제 민경채가 다시 되돌아갈지 모르겠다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민두식은 그 사람을 죽게 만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민두식이 혼자 하는 말을 들어보니 그렇더라고요. 민두식이 하는 말이 민경채는 아직 그걸 모른다면서 그 사람이 더 이상 세상에 없다는 것을 알면 안 된다고 말이죠. 아마 본인의 악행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그래서 민경채가 그 사실을 알기 전에 루시아를 정리한 거죠. 루시아하고 좋아하면서 루시아하고 결혼하게 된다면 민경채가 분명히 가만히 있지 않을 테니까요. 민경채는 회사가 전부 자신의 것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루시아가 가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렇게 민두식하고 헤어지게 만드는 겁니다. 루시아를 정말 많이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민경채가 알게 되었으니까요. 민경채나 민두식이나 정말 둘 다 똑같은 인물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왜 자신의 인생을 생각하지 않는 걸까요? 왜 그리고 남의 인생을 힘들게 만드는 걸까요? 이렇게 지금 전개가 되면서 스텔라장의 복수가 나타나게 됩니다. 스텔라장이 왜 민두식에게 복수를 하려는지 말이죠. 그동안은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스텔라장에게 아들이 있었는데 더 이상 세상에 없다는 것도, 이 모든 것이 바로 민두식의 악행이었다는 것도 말이죠. 그동안은 혹시 그런 걸까 예상만 하고 있었는데 이제 와서 보니 확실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스텔라장은 바로 민두식 때문에 세상을 떠나게 된 겁니다. 민두식만 아니었어도 스텔라장의 아들이 그렇게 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스텔라장이 이렇게까지 복수를 준비하게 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민경채에 대해서 좋게 생각할 수도 없는 거고요. 솔직하게 말해서 민경채가 배신하지 않았다면, 민경채가 그 사람의 옆에 있었다면 스텔라장의 아들은 살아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민세리도 자신의 엄마가 누구인지 알았을 거고요. 스텔라장은 이미 전부 다 알고 있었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것을 모르고 있죠. 민세리가 바로 민경채의 친자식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민경채는 지금까지 민세리가 친자식이라는 것도 말하지 않았고 아무도 모르게 민세리를 동생으로 만들었는데요. 물론 그 뒤에서 민두식이 도와주고 있었고요. 그래서 이 집안에서는 민두식하고 민경채만 알고 있습니다. 민세리 자신조차도 엄마가 민경채라는 것을 모르는 거죠. 이런 장면을 보고 있으니 대단한 콩가루 집안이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보아하니 민경채도 그렇고 민두식의 집안에서는 다들 밥은 잘 챙겨 먹더라고요. 반찬을 직접 만드는 것보다 주연아한테 부탁을 하고 있으니까요. 주연아는 자신의 언니 백설이가 어디에 있는 줄도 모르죠. 지금 살아있는 건지 아니면 정말 세상을 떠난 건지 몰라서. 반찬은 열심히 만들고 있지만 언니도 찾고 있습니다. 사실 복수 때문이고 계획 때문이라고는 하지만 백설이는 주연아한테 말을 해줬어야 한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김선재가 주연아를 이용하는 일이 없었을 테니까요. 하지만 스텔라장도 그렇고 백설이도 다 계획이 있을 겁니다. 백설이가 이대로 김선재의 계획대로 될 리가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스텔라장이 백설이의 옆에 있기 때문에 걱정이 없습니다. 스텔라장의 비서도 일을 아주 잘하고 있고요. 이제는 민수정도 백설이를 도와주게 되었기 때문에 아마 제대로 된 복수를 진행하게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물론 주연아는 백설이를 다시 만나게 될 겁니다. 백설이를 보면서 우리 언니가 아니라고 대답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백설이하고 스텔라장이 이미 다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김선재의 악행은 아마 제대로 되지 않을 겁니다. 김선재를 보고 있으니 정말 보는 내내 답답하더라고요. 지금 자신에게 무엇이 제일 중요한지 모르고 있나 봐요. 김선재는 자신이 이런다고 해서 민경채가 좋아해주는 게 아닙니다. 민경채가 결혼해줄 거라고 생각하고 기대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말이죠. 김선재가 과거 백설이를 이용했듯이 아마 똑같은 상황이라고 봐야겠네요. 민경채는 김선재를 회사의 직원으로 생각하고 김선재를 이용하고 있을 뿐이죠. 아마 김선재를 배신하게 되는 것은 민경채가 되겠네요. 김선재는 앞으로 아무것도 못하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과연 어떤 전개가 될지 너무 궁금한데요. 이제야 민수정이 백설이와 함께하네요. 백설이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말입니다. 둘은 지금부터 서로를 도와주기로 한 겁니다. 문태경을 부탁한다는 말도 하더라고요. 민수정은 목적이 언니입니다. 언니의 자리에 민수정 자신이 들어가길 바라면서도 민수정은 루시아가 민두식과 결혼하기를 바라고 있네요. 백설이는 이상하다면서 말을 하더라고요. 민두식과 내가 결혼하면 민수정 당신에게 좋을 게 뭐가 있냐고요. 아마 민수정은 자신의 마음대로 하게 될 겁니다. 백설이에게 자신이 회사를 이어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하겠죠. 전부 다 그게 목적일 텐데요. 그 와중에 결국 문태경이 조필두를 찾아냈고요. 이제는 정말 백설이하고 문태경이 복수를 잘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문태경도 정말 답답했을 겁니다. 민두식이 얼마나 악역이면 이렇게까지 될 수 있는 걸까요? 민두식 때문에 조필두 역시 제대로 된 인생을 살아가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조필두가 이렇게 나와도 언젠가는 도와주게 될 겁니다. 한편으로는 조필두가 너무 뻔뻔하다는 생각도 들지만 조필두는 걱정이 되는 겁니다. 또 다시 민두식이 자신에게 악행을 만들까봐 그러는 거죠. 그래서 문태경은 일단 조필두에게 가라고 한 거네요. 그런 문태경을 보면서 백설희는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는데요. 백설희가 그래서 지금 민수정에게 부탁을 한 겁니다. 민두식하고 이어지는 것은 당연하고 문태경이 회사에서 나갈 수 없게 만들라고요. 문태경이 회사에서 안 좋은 입장이 되는 것 같으니 민수정이 옆에서 도와주게 된다면 문태경도 복수를 잘할 수 있을 테니까요. 민수정이 이렇게라도 루시아하고 함께해서 얼마나 다행인지 민수정이 회사를 이어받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스텔라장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민수정에게는 다른 목적도 있을 거라고요. 민수정의 엄마에 대해서 스텔라장은 듣게 된 이야기가 있는데요. 민수정의 엄마가 지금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스텔라장이 민경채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민두식이 그랬을 리가 없으니까요. 민두식은 민수정 엄마한테 굳이 악행을 만들 이유가 없는데요. 그렇다면 결국 민경채 하나밖에 없는 상황이죠. 한마디로 말해서 민경채가 민수정 엄마를 죽게 만들었던 겁니다. 민수정 엄마가 있으면 민두식의 재산이 그쪽으로 가니까요. 민두식의 재산이나 회사를 민경채는 전부 다 가지려고 합니다. 물론 자신의 엄마는 이제 세상에 없고 민경채한테는 오빠가 있죠. 그런데 민수정은 엄마가 다르니까 민경채가 좋아하지 않는 거죠. 그런 이유가 있었기에 민수정의 엄마에게 악행을 만들었던 건데요. 아마 민경채가 확실하지 않겠나 싶네요. 민경채라면 이거 정말 문제가 많은데요. 민경채가 만든 악행이 너무 많아서 말입니다. 민경채는 민세리와 함께 백미소한테도 악행을 만들었는데요. 그 악행에 대한 죗값도 아직 치르지 않았는데 알고 보니 민수정 엄마에 대한 악행까지 있으니 정말 결말이 어떻게 되려고 일어나 생각이 들었네요. 한편 김선재는 지금 백설희를 그냥 두지 않는데요. 백설희에게 또 그 이야기를 하네요. 나는 백설희입니다 라는 말을 해보라고 말이죠. 루시아가 백설희라는 것을 알게 된다고 해서 김선재가 달라질 것이 있나요? 김선재한테 무슨 도움이 된다고 일어나 모르겠네요. 김선재는 지금 문태경에게도 악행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고 백설희도 루시아가 아니라 백설희라는 것을 알리려고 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민경채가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다고 해서 민경채가 김선재하고 결혼을 할까요? 전혀 아니라고 봅니다. 민경채가 김선재를 좋아하지도 않는데 뭐하러 결혼을 합니까?
김선재가 회사에서 일을 잘한다고 해서 왜 결혼을 하겠어요? 그게 김선재의 착각이라고 봐야 합니다. 김선재는 지금 민경채하고 결혼을 해서 나중에 이 회사를 전부 다 가지는 게 목적으로 두고 있는 것 같은데요. 김선재 때문에 정말 답답하게 진행이 되고 있네요. 김선재만 아니었어도 백미소는 그렇게 되지 않았을 겁니다. 김선재 때문에 정말 되는 일이 없네요. 백설희도 그렇고 문태경도 그렇고요. 문태경을 지금 회사에서 내보내려고 김선재가 악행을 계획하고 있으니까요. 김선재는 지금 마주하게 된 사람이 있죠. 바로 백설희가 가족처럼 생각하던 인물입니다. 주연아한테 지금 김선재가 전화를 하는데요. 김선재는 주연아에게 백설희를 찾았다고 알려주죠. 그럼 주연아는 당연히 백설희가 있는 회사로 찾아오게 될 거고요. 하지만 스텔라장이 다 준비를 해놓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갑자기 김선재는 등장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인과응보라고 했던가요? 김선재는 아마 죽게 되는 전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민두식과 민경채 악행도 많은데 지금 김선재까지 이러고 있으니까요. 김선재는 더 이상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니면 아무 말도 할 수 없게 일어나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태양을 삼킨 여자에 대한 해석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립니다.